전철역, 죽전 전철역입니다. 여기는 서울에 있는 조계사입니다. 지금 국화 아, 전시를 하고 있고 예수제, 이제를 준비하고 있는 이곳 조계사입니다. 여기는 조계사 국화 전시, 국화 전시장. 을미년 중양절 조계사 국화 수륙제. 수륙제는 물속에 있는 영혼과 육지에 있는 영혼을 위한 제사를 지내는 국향 가득한 조계사에서 영가의 천도를 기원하려는 그런 행사입니다. 여기는 서울에 있는 조계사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조계사 국화 전시를 하고 있고 많은 신도들이 조계사에서 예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에 있는 조계사입니다. 어머니의 선물 책 사인회, 조계사 생전 예수제 접수, 국화향기 그윽한 조계사 대웅전 앞에서 많은 신도들의 명패가 붙어있고 예를 올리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여기는 조계사입니다. 국화의 모양이 황소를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조계사입니다. 조계사 나무에 있는 많은 신도들의 명패입니다.
조계사에 있는 십삼 층 사리탑입니다.
여기는 조계사. 십삼 층 사리탑을 가까이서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에 있는 조계사입니다. 에, 여기는 조계사에 있는 에, 예수제 접수의 우리 친구 조중빈 씨입니다. 여기는 조중빈입니다. 여기는 조계사에 있는 에, 국화 전시장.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국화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계사입니다. 대한민국 조계종의 본산인 서울에 있는 조계사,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국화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명찰이 전부 같이 있는 국화입니다. 명찰들이 전부 다 불공을 드리면서 아마 일 년 내 국화를 가꾼 그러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인 서울의 조계사.
이천십오 년 대한민국 국향대전. 여기는 서울의 조계사입니다. 중양절 행사, 에, 음력으로 구월 구일, 양력 시월 며칠이죠? 이십일일 날 중양절 행사가 앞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조계사 절입니다. 여기는 조계사 앞에 있는 국화 장식, 엄청난 공, 예, 공덕을, 공력을 들였습니다. 여기는 조계종 총본산 불사, 성역화 불사, 모연화.
옛날 탑 어디 있어요?